여러분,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가 레스터시티에게 두 골을 퍼부은 명경기를 보셨나요? 토트넘은 3대1 대 승리를 만들어내며 챔피언스리그로 향하는 문이 활짝 열렸는데요. 드디어 대한민국의 슈퍼히어로 손세이셔널의 주인공이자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가 결국 새 역사를 또 쓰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역사적으로 한 번도 깨지지 않았던 전설의 차범근 선수의 기록이 대한민국의 자랑 손흥민 선수가 멋진 골로 드디어 깨고 말았습니다. 이에 BBC는 손흥민 선수를 대놓고 극찬 환호를 보냈는데요. 아름다운 골을 넣은 손흥민, 토트넘 역사상 최다 득점자 될 것이라며 평점 9.8을 보내며 손흥민 선수 극찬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재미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 대해 활약에 옆에서 보고 있던 옆나라 중국이 부러워서 배가 아픈 모습인가 본데요. 도대체 같은 아시아인데 왜 중국은 14억 인구에서 손흥민 선수 같은 선수가 나오지 않냐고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도대체 손흥민 선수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희 월드포스트TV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랑이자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가 거의 날아다니는 독수리 수준으로 엄청난 활약을 하여 크게 기쁜 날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개인 기록 역사상 처음으로 19호 골을 터뜨리며 전 세계인에게 박수를 받고 있는데요. 모두가 손흥민 선수의 골을 기다리고 해낼 수 있을 것이라 믿었는데 역시 월드 클래스는 배신하지 않았고 엄청난 대승리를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 월드 클래스답게 대한민국의 자랑 손흥민 선수는 슈퍼 360도 회전슛으로 상대팀 레스터에게 꿀밤을 크게 먹여주는 모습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갖고 있던 개인 커리어 리그 최대골 19호 골을 작렬했으며 36년 전 차범근 전 국가대표 감독이 세운 한국 축구선수 유럽 정규리그 한 시즌 최다골 기록인 17골을 넘어섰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가 새로 쓰여지는 감동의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이에 손흥민 선수의 대활약으로 영국 통계 사이트 후스코어드.com은 손흥민 선수에게 평점 9.8점을 부여하였습니다. 선수들 대부분 7점대를 받는데 손흥민 선수 평점은 만점 가깝게 받으며 월드 클래스 그 이상의 평가를 받기까지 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속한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4위를 아스널에게 뺏긴 시점에서 다시 4위 탈환을 위한 너무나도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4위를 차지해야 별들의 리그이자 전 세계 최고의 축제 챔피언스리그에 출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손흥민 선수의 대활약에 전 세계가 진짜 뒤집히고 난리가 난 모습입니다. 이에 해외에선 손흥민 선수에 대한 실시간 반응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에 옆에서 보고 있던 옆나라 중국이 배가 아픈 모습인가 봅니다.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본 중국 실시간 SNS 실시간 반응을 저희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손흥민 진짜 잘하더라. 솔직히 토트넘 경기는 손흥민이 이끌어간다고 봐야 한다. 아시아인이 이렇게 해외에서 활약한 경우가 있었나? 도대체 같은 아시아인데 왜 중국은 14억 인구에서 손흥민 선수 같은 선수가 나오지 않는 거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 손흥민 경기 소문대로 월드 클래스가 맞구나. 말도 안 되는 슛을 쏘는 아시아인 손흥민 응원한다. 우리 중국의 자랑 우레이 선수도 빨리 좋은 기량을 회복해서 손흥민 선수처럼 주전으로 뛰어야 할 텐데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중국은 계속 패배하고 있는데 옆나라 한국은 손흥민이 저렇게 날아다니네 보다가 배 아파서 리모컨을 던져버렸다. 솔직히 우리 중국은 한국의 손흥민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가까운 국가로서 자랑스럽고 앞으로도 아시아의 역사를 계속 써주면 좋겠다. 상대 수비벽이 두터운 상태에서 날카롭게 골문 구석을 노렸어. 저런 슈팅은 손흥민이 모두 계산해서 넣은 슈팅이야. 똑똑한 경기를 한다고 봐야 해. 손흥민이 이번에 대한민국 최초로 해외리그 최고 득점수를 바꾸었다고 하네. 그저 부러울 뿐. 우리 중국은 유소년 축구부터 다시 계획하여 체계적으로 선수를 육성해야 한다. 손흥민 선수도 그의 아버지에게 어릴 적부터 축구를 배웠다고 하더라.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인 손웅정 감독을 중국 유소년 축구 감독으로 모셔와서 유소년 축구단을 만들게 해야 한다. 중국 축구는 현재 답이 없는 상황이다. 우리 중국은 베트남에게도 패배한다. 박항서 감독을 중국으로 모셔오면 어떻게 될까? 중국 축구는 요즘 심각한 재정난을 겪고 있어. 기업들이 다 떠나고 좋은 선수들도 다 떠나고 있어 답답해. 토트넘 챔피언스리그 갈 것 같다. 최근 우리 중국 우레이 선수가 있는 에스파뇰은 레알 마드리드에 0대4 패배했는데 손흥민의 플레이는 마치 호날두를 보는 듯해. 이렇게 중국 현지에선 손흥민 선수에 대한 칭찬과 부러움이 섞인 실시간 반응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 자신의 역사를 새로 쓰고 대한민국의 역사도 새로 써내려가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너무나도 자랑스러우며 멋진 활약을 크게 칭찬해 주시고 앞으로 다가올 경기들도 멋진 활약할 수 있도록 손흥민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월드포스트TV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드포스트TV였습니다. 신속하고 정확한 영상을 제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